이번에 이제 칠월에 우리 업무 보고 할 때 뭐 저도 뭐 서민 증세 뭐 이렇게 너무 이렇게 프레임을 짜는 워딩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만은 뭐 담배가 부가가치세 이제 그런 거 인상 계획 없다라고 하시면서 좀 이제 우리 서민이나 중산층의 부담이 가는 증세 좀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취지로 이, 뭐 우리가 대화를 나눴었지 않습니까? 근데 저도 내년도 세수 증대 이런 것들 보다 보니까 최근에 그런 염려가 되는 부분들이 좀 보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제가 봤던 게 지금 종업원 할인 금액에 대해서 근로소득 과세 추진하고 계시죠. 이게 아마 많이 아시겠지만은 뭐 현대차나 기아, 뭐 삼성전자나 뭐 여러 회사들이 해당 종업원에 대해서 뭐 물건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할인 혜택을 주는 거에 대해 가지고 지금 근로소득 과세를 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부분이 결국은 직장인이나 중산층에 대한 어떤 부담을 늘리는 증세 아닙니까? 그러니까 서민이나 중산층 부담 늘리는 과세 뭐 안 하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에 좀 역행하는 부분 아닌가요?
어, 이게 비과세
예, 비과세가 어디까지 되는지는 명확하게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서민소득 줄어듭니다.
네, 좀 더 저 파악을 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만 지금 세제실장의 설명에 따르면 비과세를 명확히 해, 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서민에 대한 증세는 아니다 이런 지금 설명을 하는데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니 그게 말씀 말이 안 되시는 게 기존에는 전액 비과세였던 거에 대해서 비과세 범위를 정한다라고 하는 거지만 반대로 비과세의 범위를 정하면 남는 부분은 과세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말만 비과세 범위를 명확하게 한다는 거지 사실상 새롭게 중산층 직장인들에 대해서 증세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이걸 어떻게 비과세라고 얘기를 하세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좀 저기 좀 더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거는 차라리 증세를 하신다라고 하면 이건 정정당당하게 증세다라고 이야기하시고 국민 앞에 명확하게 밝히고 국회에 동의를 받으셔야 되는 거지 이거를 그냥 뭉개고 가시면서 이거 비과세 범위를 명확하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얘기할 건 아니죠. 그리고 지금 한 가지 더 보니까요. 조각 투자 상품에 대해서도 배당소득세 과세를 지금 추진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조각 투자라는 게 뭐 미술품을 여러 사람이 크라우드 펀딩해서 이렇게 조각조각에 사거나 뭐 음원이나 이런 부분인데, 자, 뭐 부총리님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사실상 초고가에 해당하는 미술품 원본에 대해서도 우리 사실상 비과세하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젊은 세대들 또 우리 뭐 중산층이나 서민들이 작은 시드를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이런 뭐 조각 상품 이런 거에 대해서만 배당소득 과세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 초고가 미술품 갖고 있는 슈퍼리치나 아니면 뭐 보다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는 국민들에 대해서는 비과세하고 이 조각상품 투자하려고 하는 젊은 세대나 뭐 서민 중산층에 대해서 과세하는 거, 이거 좀 그때 말씀하셨던 서민 증세 안 하겠다라고 했던 거에 안 맞는 거 아닙니까?
어떤 그 다른 어떤 정책 목적을 같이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같이, 근데 오늘 의원님 주신 말씀을 제가 좀 겸허히 수용을 해서요. 그런 부분들도 정확히 표현도 바꾸고 설명드릴 때 그렇게 명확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꼭 보는 게 이번에 보도자를 보니까 꼭 외국 사례를 말씀을 많이 하세요. 우리 외국도 다른 나라들도 세수 결손이 추계가 좀, 아, 했었던 세수 추계가 좀 오차율이 높다라고 하면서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이 이천십오 년 십구 년 사이에 육 점 구 퍼센트 세수 오차율이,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십삼 년까지는 칠 점 팔 퍼센트 이렇게 했고, 한국은 오 점 오였는데 십 점 사, 별로 큰 차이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 연, 작년 거 한번 보셨습니까? 미국이 어떻게 됐죠? 세수 오차율이?
네, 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사 점 사죠.
네.
일본은 어떻게 돼 있죠?
삼 점 칠입니다.
독일은요?
영 점 육입니다.
마이너스 영 점 육이죠.
네네.
한국은 몇이에요?
이게 십육 점 사입니다. 네.
마이너스 십칠 점 칠이요.
네네. 십육 점 칠.
자, 올해 지금 세수가 다시 마이너스 팔 점 팔입니다. 아직 미국, 일본, 독일 자료는 모르니까 모르겠어요. 근데 이걸 퉁쳐가지고 오 년 거 평균 해가지고 별로 해외에서 추계 오류나 우리나라 추계 오류나 별 차이가 없다. 원인은 뭐냐 보면 경제정책 실패이고 경기전망 실패죠. 윤석열 정부가 경제정책 잘 못 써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거 단지 모형 설계를 잘 못하고 모형 설계에 민간의 의견을 듣고 이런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에 입장 주시죠.
세수 오차가 나온 게 정책의 실패다라고는 건 되게 동의하기 어렵고요. 다만 세수 추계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부분에 저희가 그 깊이 좀 책임감을 느끼고 또 근본적으로 저희가 이번에 변화를 좀 드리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내년도까지 세수 결손이 계속 이어지면은 정말 한덕수 총리가 정부를 물려받을 때 나라가 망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세수 결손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정말 나라가 망할 수도 있겠다는 위기감이 듭니다. 그래서 내년도 세수 부분에 대해서 금년도 세법 개정안도 다시 한번 좀 검토를 해주시고 대규모 감세안에 대해서도 전면적으로 재검토를 좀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